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I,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I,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안녕, 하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코스노리 글로우 웨이브 틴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틴트도 요즘 정말 핫하더라고요. 뷰티 유튜버 민카롱님과 코스노리가 함께 개발한 틴트인데 코스노리에서 색조 제품이 처음 나온 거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제품력이 너무너무 좋아서 놀랬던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제형부터 컬러까지 전부 다 보여드릴 테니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일단 이 패키지부터 보면 입술 위로 흐르는 glow한 제형을 표현한 패키지 디자인이라 물결 모양의 투명한 패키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포장 욕구를 일으키는 이런 오브제 같은 패키지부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사선 모양의 flat한 팁에 적당한 양이 묻어나와서 얇게 발라주기 편하더라고요. personal 컬러를 고려해서 맑고 다채로운 wearable한 일곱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맑고 선명하게 발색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매끈하고 도톰하게 광택감이 차오르는 glow한 틴트예요. 한 콧 바르면 맑고 가볍게 수분 광채가 연출되고 두 콧, 세 콧 layering 할수록 도톰하게 광택이 차오르면서 컬러도 조금 더 진하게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입술에 촉촉하게 발리면서 쫀쫀하게 피팅되도록 만들어져서 도톰하지만 끈적거리거나 답답한 느낌 없이 가볍고 촉촉한 사용감이 특징이에요. 맑고 깨끗한 청순 여리 핑크 컬러 일 호 써피. 광택 립 중에 음파음파 많이 하면은 광이 안 살아나는 틴트들도 많은데 얘는 처음에 음파음파 해줘도 기다리면은 광택이 딱 올라오더라고요. 한 겹 얇게 깔아주면 이런 느낌. 가볍게 발리면서 촉촉한 느낌인데 바르자마자 이렇게 광택이 올라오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조금 더 광택이 차르르하게 돌면서 이 틴트 바르면 뭐 발랐냐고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여쿨분들이 베이스로 바르기도 좋고 가볍게 쓰기 좋은 daily한 쿨톤 핑크 컬러? 가운데만 한 겹 더 발라줄게요. 환하게 안색을 밝혀주는 청량한 bright 핑크 컬러 이 호 핑크러쉬. 일 호보다 조금 더 약간 보랏빛 느낌? 살짝 섞인 그런 핑크 컬러인데 이렇게 쨍한 bright 컬러로 민카롱님의 cool tone pick 컬러라고 해요. 안쪽 위주로 한 겹 더 발라줬어요. 이게 점점 더 탕후루같이 광택이 올라오는데 처음 발랐을 때도 이렇게 광택이 굉장히 차르르한 편이어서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차분한 듯 쿨한 mute plum 핑크 컬러 삼 호 글레어. 살짝 mute하면서 mauve빛이 섞인 그런 plum 핑크 컬러 느낌? 이 팁이 생각보다 적정량이 묻어나와가지고 한 겹 더 바를 때는 이렇게 한 번 더 찍어서 발라주고 있어요. 이런 느낌? 맑은 pure red 컬러에 핑크 한 방울 떨어뜨린 사 호 위티 컬러. 이렇게 한 콧 바르면은 이런 맑은 사과 같은 red 컬러예요. 이렇게 얇게 발라줬을 때는 warm cool 상관없이 daily로 쓰기 좋은 이런 red 컬러감이어서 여름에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그런 컬러. 한 번 더 발라줬더니 조금 더 쿨한 느낌이 도는 이런 red 컬러인데 진짜 얼굴에 포인트가 확 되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컬러감이 deep해지면서 약간 체리 red 같은 느낌도 있는 그런 색깔입니다. 생기 가득한 싱그러운 peach coral 컬러 오 호 펀치. 이 컬러는 민카롱님의 warm tone pick 컬러라고 하는데 약간 봄warm bright 분들이 사용하면 너무 이쁠 것 같은 이런 peach coral 컬러. 이렇게 한 겹 더 바르면 채도감이 더 올라오면서 이렇게 생기 가득한 bright한 coral 느낌이에요. Soft rose mauve와 coral의 완벽한 조합으로 너무 예쁜 컬러인 육 호 디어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컬러는 저의 one pick 컬러입니다. 이렇게 한 겹 발라주면 공홈 설명대로 이렇게 소프트한 rose빛, mauve빛이 섞인 느낌? mute톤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 육 호가 제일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겹 바르면 daily로 휘뚜루 마뚜루 쓰기 좋은 mauve, coral, rose 다 섞인 느낌이거든요. 전 이 컬러가 발랐을 때 뭔가 딱 생기도 있으면서 너무 튀는 색감도 아니고 이렇게 뭔가 차분한 듯 생기 있는 듯 분위기 있는 컬러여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딥하고 매혹적인 분위기의 brick rose 컬러 칠 호 카인드. 얇게 한 겹 바르면 이런 느낌. 이게 분위기 있는 딥한 brick rose 컬러라고 하는데 지금 처음 발라봤는데 생각보다 컬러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본통만 봤을 때는 조금 너무 딥하지 않은가라고 생각했는데 얇게 발라주니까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는 컬러고 가을 웜 톤, 가을 딥 톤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컬러? 얘도 한 겹 더 발라볼게요. 한 겹 더 바르면은 조금 더 그 웜 톤, 가을 딥 톤 느낌이 올라오면서 약간 장미 껍질을 말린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차분한 듯 고혹적인 컬러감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코스노리의 글로우 웨이브 틴트 패키지부터 제형 그리고 컬러까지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지금 저의 one pick 육 호를 바르고 가운데만 삼 호를 살짝 발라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진짜 이 컬러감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 안쪽에 도톰하게 레이어링 해줘도 요플레 현상도 일어나지 않았고 이게 한 겹만 발라도 광택이 촤르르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편하게 막 바를 수 있는 글로우 틴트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고 얘가 이 광택도 생각보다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바르고 나면은 밥 먹기 전까지는 딱히 수정을 안 해줘도 되는 정도여가지고 물론 밥 먹고 나면은 새로 발라줘야 되지만 이 광택이 날아가고 나서도 착색도 꽤 남아있는 편이기 때문에 요즘 촉촉립 어떤 거 살까 하셨던 분들은 하나쯤 구매해서 사용해보셔도 정말 만족할 것 같은 제품이에요. 광택이 돌지만 입술 위에서 건덕건덕 찐덕찐덕하게 들러붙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입술 위에 이렇게 살짝 수분 오일망이 올라온 느낌? 이렇게 음파음파해도 광막이 생각보다 이렇게 깨지지 않아서 되게 제품을 신경 써서 잘 만들었구나 하고 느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틴트 컬러감도 너무 예쁘니까 하나쯤은 꼭 구매해서 이번 여름에 사용하시기 좋을 틴트 같아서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가 코스노리의 글로우 웨이브 틴트 전색상 리뷰를 해봤는데 지금 제가 며칠 전에도 클리오 틴트 리뷰를 한다고 입술을 여러 번 지웠다 발랐다 하고 오늘도 이렇게 전색상을 다 발랐더니 지금 실시간으로 입술에 포진이 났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열심히 찍어봤으니까 오늘 영상이 틴트 고민하셨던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꼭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